이렇게. 자, 그냥 이렇게. 이거라고 그냥. 이것도 누른 거라고. 이해됐어요? 됐지? 가운데 지금. 그 다음 이쪽 여기. 그 다음 여기.
네. 승현 씨.
자, 여기 걸리는 거 어디 쪽이야? 응?
여기 걸리는 것 같은데, 여기.
여기, 여기 걸려. 지금 여기 걸려, 요거. 근데 그게 여기는
쌤 뼈가 튀어나와서 모르겠네.
그 튀어나온 것 뿐이지 걸리는 건 없죠.
응,
여기는 이거 이게 걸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
응,
요거 요런 거에 걸렸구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이제 풀어. 이쪽이 걸렸으니까 이쪽은 이제 풀 필요가 없어요. 여기를 푸는 거야, 이렇게. 됐어? 풀어. 또 풀어. 또 풀어. 했지? 그 다음에 이제 명치 있는 데로 오는 거예요. 명치, 뼈, 여기 뼈고. 뼈를 누르면 안 되니까 여기서 이 뼈 있는 데서 내려. 근데 여긴 막이니까 조금 더 내려. 됐어? 오케이. 세우세요. 무릎 올리세요. 자, 이 사람 팔 빼줘야죠. 자, 먼저 누르세요. 직하방. 오케이. 이 정도 누르세요. 앞을 요걸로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으로. 요걸로. 됐지?
네,
그리고 하나 눌러서 둘. 얘가 이 위에 손이 눌러주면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얘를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 요 덧손이 눌러주는 거라고. 얘가 하나 빼, 둘 빼, 셋 빼, 하나 빼, 둘 빼, 셋 빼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여기서 각도 틀어. 이렇게. 자, 요 상태야. 여기야. 그러면 여기서 자, 요 걸리는 거 요거 느껴져요? 요거?
아니요.
띠 하나 큰 느껴지지?
어허. 네, 큰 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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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큰 거. 거기를 잡고 자, 시작. 마찬가지 눌러서 똑같은 방식. 하나, 둘, 눌러서 셋. 항상 뼈의 밑에서 눌러서 뼈의 밑으로 갖다 나오는 거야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요. 이해됐어요? 그 다음에 배 가운데.
네. 써?
여기, 여기 이렇게 잡으세요. 근데 이 사람은 가운데 기준 약간 이쪽에 있다며.
네.
그러니까 가운데 기준 여기 해야 돼. 됐지? 와요. 이렇게 와. 됐어. 그래서 눌러. 자, 눌러서 하나, 둘, 셋, 하나 빼고, 둘 빼고, 셋 빼고, 하나 빼고, 둘 빼고, 셋 빼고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그거 어디? 여기도 같이.
명치. 네.
끝.
네.
네.